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오늘 우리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성령 강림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성령 강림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드리며 이 예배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제자들에게 오신 성령님, 우리 사도행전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지 50일째 되는 날이에요. 제자들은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 무슨 놀라운 일일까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너희가 성령을 세례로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님을 기다리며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슉, 슉 거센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슈 불꽃처럼 생긴 것이 나타나 제자들 머리 위에 머물렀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세요. God love me. God lift me up. Do memo. 그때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제자들이 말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 저건 우리나라 말이에요. 아니, 여기서 왜 우리나라 사람이 있나요? 각 나라의 말소리가 들리자 사람들은 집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보세요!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닌데? 어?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할 수 있지? 모두들 가우뚱가우뚱 어리둥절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벌떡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자기의 잘못한 것이 생각났어요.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베드로가 말했어요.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세요. 그러면 성령을 받게 될 거예요. 아멘, 아멘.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3,000명이나 되었어요. 성령님이 하나님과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말씀을 배우고 기도도 열심히 했어요. 서로 사랑하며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이렇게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성령님이 오시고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처음 교회와 함께 하신 성령님은 오늘 우리 프놈펜 한인교회도 함께 하신답니다.
5월달 외울 말씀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 아멘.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맛있는 과자 사 먹을까? 사탕 사 먹을까? 장난감을 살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하나님께 드릴 거야. 왜냐면 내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기쁘게 드릴 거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드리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또한 드린 헌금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또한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성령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우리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고사리 같은 작은 손으로 하나님께 귀한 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가정의 평안과 건강과 또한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들이 날마다 생각하며 기도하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